오늘 운동은 goblet squat입니다. 먼저 발 너비는 어깨보다 넓게 하고 발은 약간 가쪽을 향하게 합니다. 그 다음 캐틀벨이나 아령, 바벨 plate를 들고 쪼그려 앉는 자세까지 완전히 내려간 뒤 올라오면 됩니다. 이때 시선은 전하방을 바라보고요. 물체는 명치 부위에 밀착시켜 상체의 긴장도를 유지합니다. 이 운동은 parallel squat보다 둔근의 활성을 더 많이 유도하고 하지 근력과 어깨, 코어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. 또 앞에 물체의 무게로 인해 시상면 조절에 도움을 주어 스쿼트를 수월하게 해줍니다.
Can't sleep. I need to sober up from this dream, boy. I can't deny, I can't deny you. I can't deny, I can't deny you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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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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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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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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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Will you stay with me until tomorrow?